원형 중량 선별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육 육육육 오이일삼. 판매물품 원형 중량 선별기 판매합니다. 판매자 지준하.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장비 위치 경북 진량읍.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지역 택배 가능하며 택배비는 착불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백오십만 원. 직거래는 경산 진량읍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육 육육육 오이일삼. 원형 중량 선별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